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당신답지 않은 실수라고 생각했던 일까지 좋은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이득을 얻을 기회가 생길 수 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보는 것이다. 작은 노력으로 큰 결실을 이루는 날이니 감히 엄두를 내지 못한 일도 시작할 수 있는 호기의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고집을 부릴 필요가 없는 날이다. 재물 관리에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할 것이다. 천구백육십 년생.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뜻밖의 손님이 그동안의 고민거리를 해결해 줄 것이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슬픔과 기쁨이 동시에 일어난다. 비록 혼란스럽지만 감당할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조급함을 떨치면 성공적인 하루가 될 것이다. 가급적 이성과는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하라. 천구백구십육 년생. 편안하고 고요한 하루의 시작이지만 갑작스럽게 바쁠 수 있다. 약속을 잘 지켜라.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한 일을 성공의 목전까지 이르도록 할 수 있으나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란 점을 상기하라. 적극적인 행동력과 추진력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기까지는 괜찮았지만 마지막에 소홀하면 아쉬울 수 있다. 최선을 다하면 얻을 것이니 정상 바로 앞에서 쉬지 말아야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새삼 인생 무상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하루이다. 덧없이 보여도 인생의 한 부분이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주한 가운데 많이 움직일수록 몸은 피곤하나 저녁 무렵에는 만족을 느끼게 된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손 아랫사람을 조심하는 게 좋다. 오늘 하루 인연이 없으니 미련을 버리도록 하라. 천구백팔십오 년생. 몸과 마음이 정갈하지 못하다면 소원을 이룰 수 없으니 집중하고 노력하도록 하라. 천구백구십칠 년생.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다. 섣불리 움직이지 말고 기회를 보라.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빠른 성과를 원한다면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무엇이든 한 걸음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날이기도 하다. 오늘은 건강에 관심을 갖도록 하자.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오늘은 건강검진을 한번 받도록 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자신이 경쟁력 있다고 생각한 분야에서 오히려 힘들어한다. 단지 오늘 하루뿐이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무리하게 대가를 치른 듯이 온몸이 아플 것이다. 건강이 최고의 재산임을 잊지 말라. 천구백칠십사 년생. 오늘은 투자운이 안 좋다.
장기간을 바라보고 투자해야 하나 지금은 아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충동 구매를 일으키고 물건을 사면 후회할 수 있으니 계획성 있는 구매가 필요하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모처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휴식 시간이 주어졌다. 편안한 마음으로 내일을 준비하자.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금전적인 지출과 손실로 인해 마음이 언짢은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풀릴 것이다. 뜻밖의 기회로 상황이 반전되어 조만간 손실을 만회할 기회가 찾아온다. 차분하게 상황을 관망하면 좋은 소식이 들릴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중요한 일은 가족과 함께 하는 게 좋다. 잘못된 판단에 대한 책임은 자신의 몫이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세상의 고난을 혼자만 짊어진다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다. 공존의 마음이 중요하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부지런히 움직이나 소득이 생각보다 적어 허무할 수 있으나 훗날 보답이 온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부모님과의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 좋겠다. 부모님의 작은 오해를 풀어드려야 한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경쟁자와 오랜만에 뜻을 합할 수 있는 기회다. 이 기회에 화합을 도모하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는 자신을 탓하는 것이 마음 편할 것이다. 사람을 사귀거나 대하는데 신중을 기하는 편이 유리하다. 다른 사람의 말을 쉽게 믿지 말고 자신이 직접 조사하고 진행하라. 작을 것을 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노름이나 복권은 금물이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무엇보다도 자신의 건강을 생각하라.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예전에 안 좋은 관계로 헤어진 사람을 다시 만난다. 좋은 인연으로 마무리하라. 인연이 있는 사람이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중요한 일들을 결정할 때는 주위의 조력자에게 상담받는다면 유익함을 줄 것이다. 이천 년생. 건망증으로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으나 중요한 물건이 아니라서 불행 중 다행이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새로운 사업 구상도 좋겠지만 오늘은 예전에 구상만 했고 실천에 옮기지 못한 사업 아이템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아도 좋겠다. 열심히 공부해서 학업에 매진하는 것이 유리한 날이다. 오늘의 이성 교제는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테마는 살아있는 무덤이다. 무덤 옆에서 놀지 마라. 천구백육십오 년생. 운세가 상승하고 있으니 지금 하는 대로 끝까지 밀고 나간다면 큰 이익을 남긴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새로운 일거리와 제안이 많이 들어온다. 하지만 무턱대고 받아들이면 뒷감당이 어렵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누군가 당신을 조정하려 든다. 상관 말고 당신의 주관대로 행동하는 게 정답이다. 이천일 년생. 새로운 제의가 들어온다. 겸손한 처신보단 당당한 모습으로 조건을 제시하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당신의 어떠한 행동에서도 칭찬을 받는 일만 생긴다. 또한 매력적인 당신 모습에 사람들이 주위에 몰려들어 당신의 눈에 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 하루이다. 당신의 이미지를 고취시킬 수 있으나 약간의 행동 조심은 필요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마음은 즐거우나 즐거운 마음에 비례해서 몸이 쉽게 지치게 되니 휴식을 취하라. 천구백육십육 년생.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으니 그 행운을 놓치지 말라. 수입이 많이 생길 것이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친구와 꼭 만나야 하는 일이 있다면 최소한 저녁은 피해라. 천구백구십 년생. 남의 조언을 듣기보단 오늘은 소신껏 자신의 의지대로 행동하는 것이 좋을 하루다. 이천이 년생. 다른 사람의 의견을 기다리고 시선을 의식하고 행동한다면 시기를 놓치는 상황이 될 것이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생각지 못했던 뜻밖의 인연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사람은 당신의 악연이 될 수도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다. 악연과 좋은 인연의 결정은 당신의 행동 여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문제이니 집중함이 옳다. 오늘 무리하게 일하거나 활동하지 않는 게 좋다. 나의 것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인생을 다시금 되돌아보는 하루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연락을 차일피일 미뤘던 사람에게 연락을 취해보라. 천구백칠십구 년생. 오래된 지인을 만날 수 있는 하루이다. 예전의 추억들을 다시 이야기할 수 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으니 그 행운을 놓치지 말라. 재운이 따르는 하루다. 이천삼 년생. 부담스러운 선물을 받게 될 수 있다. 주는 이의 성의도 좋지만 마음만 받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을 피하는 것이 좋다. 사소한 약속이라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습관은 화를 미연에 방지할 뿐 아니라 복을 얻을 수도 있다. 이미 예정된 지출이 있으니 흔쾌히 지출하는 것이 좋겠다. 성장을 원한다면 어느 정도의 지출은 필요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친구의 뒤를 따르거나 이끌지 마라. 당신의 옆에서 걷도록 하세요. 그게 우정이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계획에 없던 술자리나 회식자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일찍 귀가해서 쉬도록 하라. 천구백팔십 년생. 때론 가난한 용기가 정복자의 마음도 움직인다. 용기란 실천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두려움을 알면서 덤비는 것이 용기이지 모르고 덤비는 것은 무모함이다. 이천사 년생. 어린 시절 모든 책은 점장이와도 같다. 미래를 가르쳐주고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만나는 사람에게 너무 지나친 겸손을 보인다면 주위 사람에게 오히려 거만하게 보일 수 있으니 상대가 권하면 바로 응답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쉬지 않고 움직이는 용기가 필요하다. 꾸준히 인내하는 마음으로 지켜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알고 있을 것이다. 지는 게 이기는 것이다. 상대의 말이 무조건 맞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늘은 봉사하는 날이다. 대가를 바라지 마라. 이후에 거둘 수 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지만 상황이 유리하지만은 않다. 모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혼자 끙끙대지 말고 가족과 함께 상의하는 것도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편이다. 이천오 년생. 있을 때 잘하라는 얘기가 남 얘기가 아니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솔직함이 요구되는 하루다. 갑작스런 심경의 변화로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할 수 있다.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이 있다면 책임을 져야 한다. 엉뚱한 변명으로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 이 위기만 넘기면 평탄하다. 세상에 완벽이란 건 없다. 수용하는 자세도 필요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만일 당신의 친구가 야채를 가지고 있거든 그 친구에게 고기를 선물하라. 천구백오십팔 년생. 정권욕이 강하면 강할수록 적들의 수도 비례하게 되어 있다. 자신 없다면 내려놔야 한다. 천구백칠십 년생. 구직이나 구인으로 인하여 종일 힘들다. 하지만 의외의 일로 결과가 쉽게 풀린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어떤 행동에 대해서 시비가 뒤바뀔 수 있는 하루이다. 극단적인 선택을 피하는 게 좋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이성을 만날 수 있다. 당신의 진심으로 대하여야 한다. 조만간 들통이 날 수 있다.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지나온 일들을 뒤돌아보면서 잘못은 반성하며 좋은 일은 미래의 도약의 기회로 삼도록 마음을 정리하는 하루가 좋다. 또한 천천히 되짚어보면서 미래를 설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오늘은 찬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타인의 실수로 인하여 당신까지 힘들어질 수 있으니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말라. 천구백오십구 년생. 오늘 하루는 늦은 저녁 외출을 삼가고 가급적이면 집에 있는 게 신상에 좋을 것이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동업자와의 관계 회복이 예상되니 지금의 손해를 감수하는 게 다음을 위해서 유리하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여행을 계획하고 있으면 다음으로 미루는 게 좋다. 오늘은 먼 길을 다니기에 좋지 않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피곤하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오늘은 반드시 마무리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